안녕하세요. V채널입니다. 국민가수 전국 투어 대구 콘서트가 시작되었습니다. 대구는 이솔로몬님의 고향이지요. 날씨가 오늘 너무 화창합니다. 대구의 이솔로몬 가수님을 환영하는 듯합니다. 이솔로몬 모니언즈님들 핑크물로 대구 공연장을 물들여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레드헌트 오키드로 가득한 공연장입니다. 전국에서 이솔로몬 고향으로 출동하신 모니언즈님, 더욱 반짝이는 대구 국민가수 공연입니다. 이솔로몬님 얼마나 기쁘실까요? 고향에서 열리는 콘서트라 더욱 의미가 있는 시간입니다. 이솔로몬 팬카페에서는 모니언즈를 위해 이솔로몬 사진과 포토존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모두 함께 이솔로몬 응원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